야, 여기도 털려. 여기 주택 올린다고?
가자. 와.
와.
야, 대박이다.
아니.
지금 건물을 건설할 수 있네.
어.
여기 하면 되지.
와, 씨, 저거 밟으면.
됐다.
이거 밟으면 이제 큰일 난다.
우와. 퍽.
아.
와.
야, 여기 주택 세 개 달렸다 이제.
그 랜덤마크 지우면 게임 끝난다.
아.
아, 맞다. 한 번 더 지으면 끝나는 거다 이거. 아, 나 설마.
어.
와.
<laughs>
회사장 가자.
뭘 가, 협곡인데 이 자식아.
<laughs> 나가.
나갈 수 있잖아.
아, 아. 어.
아까 가자.
아.
Let's get it! 기세 올려!
어, 탈락.
삼, 행운의 숫자다.
대박. 나 딱
진짜 솔직히 이번에
Let's go, let's go.
세 줄이었어.
레턴에 더블 안 나오면
안 나왔네.
에이, 안 나왔네요.
걸어가셔 그냥.
어? 누구 땅이야?
오.
아, 이건
나 그 땅 하나다. 어.
맛이 없네.
아, 땅 하나야?
<laughs> 진짜 땅 하나라고?
<laughs> 안 되지.
에이, 거짓말. 어떤 사람이 그렇게 계획 없이 쓰레기처럼 살아가.
너 진짜 하나야.
저걸 지금 두 개 있는 애가 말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연비가 써버리면 다음 사람은 아이템 무조건 먹는 거임.
어?
이거 걸리게 한다. 쓴다 저거 아이템.
가능해?
아!
어?
안돼! 안돼!
근데 이거 안희경이 밟는다면?
나 말고 누가 밟아줘.
먼저 밟게 했는데.
먼저 대신 밟겠는데.
분위기 싸해지는데?
아, 잠깐만.
어.
어?
갑자기 분위기?
알아?
근데 내가 저걸 밟으면은
아이템 쓸 거 있지 않아?
쓸까?
가자.
어?
아니야, 그러지 마.
<laughs>
어, 잠시만.
아, 순간이동 탔다.
아.
날 버리지 마, 드디어!
당신해야지. 당신해야지.
제발.
아! 아, 이거 확률 조작했어 이거.
야 이거 야 나와 주인장 나와 이거.
아... 저기요, 구해주세요, 아무나.
뭘
입니다.
Help!
케빈 제가 갈게요.
수가 있나?
케빈 제가 갈게요.
어, 안 된다.
Help!
<laughs>
최큐브 큰일 났어.
Help!
비행기 결항이래. 비행기 결항.
아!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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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비행기 결항이래.
더블이래. 와, 만 원이야?
와, 대박이다.
근데 더블이다.
그래, 더블 나왔잖아.
맞아, 초기 뜰
홍냥냥냥냥냥.
야.
거야. 홍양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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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양야.
호냐냐냐냐냐, 호냐냐냐냐냐, 호냐냐.
과연?
어?
야, 네더 하이웨이.
마일리지 쌓였나봐 최큐브.
<laughs>
나 진짜 이번에 광산 가서 인생 역전 한번 가자.
어.
이십만 원 한번 찍자.
세치보트 출발합니다.
다음 여행지는 어디가 될까?
<laughs>
오.
와, 더블.
아이고, 많이도 간다.
어?
어.
아이템이다.
어?
홍냥냥냥냥냥냥.
나쁘지 않은데?
과연? 과연?
홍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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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최큐브 돈을 다시 돌려내!
연비 돈 진짜 많아.
와, 육만 원이나 있네.
고마워!
최큐브 돈을 다시 돌려내!
형 고마워!
와, 만 원씩
와!
와우.
뺏겼어.
너한테 주러 갈게.
그래.
홍냥냥냥.
어?
와, 뭐야?
불겨운.
또 아이템?
한 번 더?
어?
어?
위치 교환?
그때 위- 교환할 만한 곳이 있나?
어?
그 하이웨이.
아, 나 그때 마일리지가 쌓였네,
튜브.
아니, 아, 잠깐만.
최큐브야.
아니, 왜?
<laughs> 아, 나 마일리지가,
Nether 하이웨이,
왜?
마일리지가 쌓였어, 나.
Nether.
안 돼.
아, 미안해. 마일리지가 쌓여가지고.
아, 항공권 여기서.
아이템 줄게, 아이템.
푸른.
Welcome welcome.
아이템 써, 대신 아이템.
아, 오늘 모든 억갈 다 당하네, 그냥.
어, 은혜를 원수로?
어?
아, 이거.
와.
어, 내 돈 가져가.
이지 않을까?
이거 근데 나중에 쓰는 거잖아. 일단 내 차례에 쓸게. 어?
어울린다.
아야. 아,
회수, 회수.
아, 회수 내 턴
회수.
아,
안에 안
빌려가는 거지.
놀래라.
아, 맞네.
끝났구나.
빚이 있었네.
아이템이다.
어, 홍냥, 홍냥냥, 홍홍홍홍 홍냥, 홍홍냥.
두 개, 두 개.
홍냥냥, 홍냥냥, 홍냥, 홍냥, 홍냥냥.
어?
오, 어.
에라이.
아야.
집에 가라.
믿어 대신 내드렸습니다.
<laughs>
<laughs> 보이라, 나 너한테 뭐 잘못했니?
<laughs> 하나, 둘, 셋. 아이고.
있잖아.
어디로 가시려나? 어, 잠시만.
폭탄을
어.
야!
여기
폭탄.
아니야!
가서 어떻게 생각해?
우와, 본인을 희생하여.
H 빨리 끝내자, 우리 그냥.
아, 근데 여기가 여행지로 요즘 유명하더라고.
그래, 유명하대.
아, 관광지로 유명하대.
역시 새치보트.
와,
와.
티엔티 폭발!
야, 마지막
와, 다 날라갔어.
와, 다 사라졌어.
와, 진짜 이거 너무.
대박이다.
오, 더블, 더블.
좋아, 드디어 나의 시계가 돌아가기 시작한다.
더블 잘 쓰네.
어, 됐다.
어?
내도.
오늘의 여행지는 뭘까요?
어?
어, 아이템만 속속 골라서 가는구만.
어,
난데 이거?
와.
어, 여기 내도.
어, H 하이.
아야!
아니 아니, 같이야, 같이야, 같이.
같이야?
어,
아, 그래?
어, 같이야, 같이야.
옆자리, 옆자리 좀 앉을게.
옆자리야? 아, 그래.
어.
마일리지 많이 쌌네. 바꾸는 줄 알았잖아.
근데 웃긴 게 진짜 마일리지 많이 쌓인 두 명만 저렇게 딱 되냐?
어디 갈 거야?
인생 역전하러 가야지.
나도 좀 이따 갈게. 먼저 <laughs> 길 닦고 있어봐. 할 수 있어. 나 응원, 진짜 응원해 나는.
어?
좋아.
아니, 아직이야, 아직.
어. 오!
어, 좋아. 다이아 캐야 돼, 다이아.
아, 그거.
좋아.
어, 좋아, 좋아.
우와!
목표치 얼만데 지금?
십만 원.
오.
가자.
내, 내, 내가 딱 구리 한번 캐봐. 대박일 거야.
십만 원 찍으면 나와야 돼. 금, 금.
구리, 구리, 구리.
다 조용히 해!
에메랄드, 에메랄드.
여기, 이거, 이거, 이거,
훈수 두지 마.
내가 이거
훈수 두지 마.
redstone, redstone.
구리, 철, 에메랄드 다야.
아!
와.
딱딱딱.
철!
어,
그렇지!
에메랄드, 에메랄드.
석탄! 아!
역, 아.
아.
다시 다이아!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에메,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대박이다. Redstone?
아니, 십만 원 찍어야지. 십만 원 찍어야
Redstone?
아!
이겨.
어!
다시 다이아!
십만 원 찍어야 이겨.
또 다이아!
다이아가 몰라주네.
그렇지!
우와!
오.
자, 인생 역전이다.
우리 돈 뺏는 거 있나?
나갈까?
아니야, 십만 원 찍은 다음에 그게 기록이 십삼만 원이야.
아,
아!
오?
오.
육육육.
칠만 원? 칠만 원짜리 나왔다, 진짜?
다이아 한 번 더!
아.
아이씨. 에메랄드.
욕심 부리지 마, 딱 칠만 원?
아니야. 금! 아!
망했대요. 욕심부리다
우마이.
우마이
망했대요.
우마이.
망했대요.
우마이.
망했대요.
어? 아이고야.
어우, 아이고. 예.
흠. 더블이다.
또 돈 내겠네.
<laughs>
흠, 더블이다.
어.
어, 오히려 좋아.
아! 어, 이거 바로 탈출 아니야?
<laughs> 오히려 좋아.
아니, 아니네. 여기.
한 번 더 돌릴 수 있는 거 아님?
더블은 진짜 잘 떠.
어, 대박.
헉.
어머. 야, 멋있다.
H 여행비 너무 많이 쓰지 않았니?
<laughs> 진짜 욜로인데.
야, 엣지 파산해서 끝나는 거 아니냐?
이게 욜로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H 욜로와.
땅도 없는 애가.
나 여...
나 이거 나도 광산 한번 가볼까?
<laughs>
어, 좋아.
난 누구한테 사기당한 적이 있는 건가?
어?
왜?
어?
뭐야? 나 광산 여기 설치했는데.
왜, 왜?
넌 먹으셈.
이거 여기 있는데요?
뭐 억울한 톤을 지금 무슨 뭐, 뭐 인생에 뭐 별일 있어 지금?
아이템 몇 개 왜 일로 왔는데?
아니,
그래 지금
<laughs> 지금
여기다가 내가 분명히
아니,
아이템이나
설치했는데.
연비야.
까!
배가 불렀구만 아주 그냥.
아이템이 자기 말이 있는데 설치되는 거였어, 여기.
아,
맞아.
어, 그니까.
아이템 쓴다, 얘들아.
탕, 탕, 탕.
맞아.
아이템 쓴다. 다음번에 저거 먹어라, 얘들아.
어?
지금 뭐 대단한 일 나셨다고 지금.
어? 이동.
뭐, 최케빈 뭐라고? 잠깐만, 어디 갔어, 최케빈?
저 협곡에서 꺼내주세요.
고마워, 해봐.
감사합니다.
<laughs> 해줄게.
예의, 예의 발라, 예의 발라.
아리가또네.
<laughs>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네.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이거 어떻게 해요?
고자이마스.
어, 됐다.
you.
아리가또
됐다.
강제이동.
아리가또 아리가또
와.
아, 근데 너무 비싼데, 뭐야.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맞아?
와.
아,
여행비에 얼마를 쓰는 거야?
나는 서울이 그렇게 좋더라.
아니, 나니 운 오늘 좋은데?
가보자.
어?
어?
어, 대박.
우와!
야,
어, 잠깐.
야, 이거 세 칸 된 거 아니냐?
잠시만.
여기 터트려야 돼.
아, 두 칸이네.
야, 미쳤다.
아이, 그럴, 그럴 리가 없음.
아니.
잠깐만. 한 번 더?
그럴 리가 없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예, 아.
어? 아, 이거 일은 안 나오니까. 어, 근데 얘 주사위 아이템 있지 않나, 하나?
맞아. 일 나오면
그거 다음 턴에 일 해가지고 하면은.
아, 지금 뭐 뺏을 수 있는 게 없잖아.
와우.
어.
맛있다.
내 것만 그렇게 죽이다가 니네 다 골로 가는겨.
응, 걱정하지 마.
아이씨, 진짜. 적당히 좀 해라.
또 도- <laughs> 어찌 꺼내줬는데 돌아왔노.
이런. 어, 원래,
어, 꿀 발라놨어? 여기?
진짜.
원래 자리인가 보다.
<laughs>
여행 유튜버인데 무인도를 위주로.
<laughs> 어,
<laughs>
썼어.
냥냥냥.
그 폭탄 나올 거야.
아니야.
어.
오.
내가 엔더맨인데 엔더맨이 왜 시비 거는데?
잠깐만, 야, 여행비 너무 많이 쓴다. 근데 왜 이렇게 불운이 나랑 H한테 몰려있지?
하기 싫어.
<laughs> 게임 언제 끝남?
<laughs>
지금 H는 아이템만 먹으러 다니고 그냥 땅도 어?
어,
꼭 그 관광지만 골라서 가요. 비싼 것만.
마일리지 쌓였어
세계 일주 중.
마일리지 쌓였다.
마일리지.
<laughs> 마일리지.
마일리지 잘 쌓여.
마일리지는 잘 쌓이네.
빨리. 이러면
음...
다음 안희경.
이것을.
어 뭐야 나왔네?
나이스.
나갔다, 나갔다.
오, 추가 추가.
야, 어, 저기 가면 저거 아니냐?
어?
어, 가자
광산.
인생 역전의 기회가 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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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야, 이 정도, 어, 이 정도면은 나왔다.
인생 역전의 기회가 왔어.
이거 십만 원이다. 십만 원, 십만 원
다이아!
책튜브.
각이다.
책튜브 할 수 있어.
오! 어?
텍스부 십만 원 각이야, 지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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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책튜브 근데 가격이 안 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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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어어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어라?
차! 제발! 올라라! 어!
어,
어?
야, 어.
무시야, 무시야,
그만, 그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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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디야, 어디야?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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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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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진짜 그만.
우클릭.
쉬프트 클릭.
됐다!
어.
와.
와.
와. <laughs> 갑자기 게임 재밌어졌어.
<laughs> 만 얼마.
네더 하이웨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한 번 더.
가자, 인생 역전이다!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욜로지.
우와, 개쩐다.
이게 인생이다. 이게 인생 게임이야.
어, 이게 인생 게임이야.
가자!
하나 돌았네.
나도 간다.
그래.
책튜브 따라갈게.
우리 여행 유튜브로 성공하자!
성공하는 거야.
와!
오,
가자!
와, 와.
가자!
와, 야, 야, 야.
오?
나와! 나와!
대박이다.
나와!
나도 빼, 나도 빼, 나도 빼, 나도 빼, 나도 빼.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이게 뭐야?
가자! 우리 현금 부자야, 우리 이제.
어, 대박.
어, 현금 부자야 이제. 이 인생 폈어 임마.
광질인가?
좋아.
제발.
소유권 이전에 벌어라.
해야겠다.
어, 하네 진짜?
아니, 이걸 한다고?
넌 그걸 소유권이자 했으면 안 됐어.
어?
인생은 재밌는 거지.
음.
갑자기 게임 재밌어짐.
간다!
오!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그래, 육만 원
어!
어?
채워야지.
어?
어?
저, 너 애매한데 사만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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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
하, 한 번 더, 한 번 더?
어떡하지?
육만 원 채워야지, 육만 원
다!
어, 빼, 뺄까?
채워야지.
어떡하지?
아니, 전부 다 높게 보자.
아, 빼, 빼, 빼.
아, 까비.
빼지. 아까랑 합쳤으면 십만 원이었잖아. 케빈 난 이렇게 생각해.
응?
나 어딨지?
한 번 더 가면 돼. 마일리지 쌓아.
맞아. 우리는 마일리지를 쌓자.
어, 마일리지 싸우러 가신다.
어,
<laughs>
<laughs>
좋아, 좋아.
마일리지 싸웁니다.
네더 하이웨이? 아, 진짜네.
예.
와.
야, 진짜 대박이다.
그래. 우리 마일리지로 가는 거야, 우리는.
예.
아니, 어딜 가든 나니 땅이야.
자,
그니까.
아니죠.
나니씨, 요 땅이었지?
어.
야, 그거 뭐 있어? 헉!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소유권.
쳤다.
얼마임 얼마.
아, 안 돼.
야, 돈 엄청 썼어 근데.
와, 또, 또 더 하이.
아, 뭐?
다음.
<laughs> 입장하자마자 퇴장.
아, 입밴 좀 해봐줘.
<laughs> 입배.
다들 긍정적이네.
와!
어?
어?
광산!
저! 어, 음.
어? 어.
아, 아까비, 아깝다.
아, 한 번 더 해.
저런.
어?
아, 뭐.
어?
아,
아, 아이템 그거
우와.
더 하자.
있구나. 우와!
어?
어!
와!
돈으로 한 번만?
시프트 좌클릭임, 시프트
한 번만 더?
우와!
좌클릭.
시프트 클릭.
빼잖아, 칠만 원.
우와, 바로 나가네.
칠칠!
우와.
칠칠이면 빼야 돼. 어.
나 이거 재미없어.
나도.
<laughs>
<laughs>
어, 좋아. 가자. 나도 새로운 거 사보자.
어?
어!
어?
아.
어?
아이고
어머.
뻥!
아이고야.
와.
와.
만
이게 무슨
뭐
오천 원?
일이야.
소유권 이전 없어?
아이고.
오.
어, 헉!
아,
아니,
어.
오셨어요, 손님?
야, 돈 미친 듯이 쌓인다.
아, 아, 내 거였는데.
그니까 왜 아까 뺏어가셨어요?
안 돼.
예? 왜 제 땅 뺏으셨냐고요?
그래서 막 끝에 도시로?
하하.
네더 하이웨이.
설마? 우와.
어?
우와!
우와.
<gasps> 대박.
진짜 좋은 거 나왔다.
와, 진짜 여행 유튜브네.
블랙카드.
<laughs>
블랙카드 생겼네. 브이브이아이피 축하드려요.
<laughs> 안녕하세요, 잭티브예요.
어, 야.
<laughs> 또 복권 긁네, 저 사람.
어, 바로 할 수 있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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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그냥
안에
에이,
나와.
있겠지.
아이고.
<laughs>
<laughs>
무슨 일이야?
어?
아니?
어?
또 간다.
어, 뭐야?
어, 네더 하이웨이다.
돌아왔네?
<laughs>
아니, 뭐 이래?
아니, 다들 뭐 도박에 뭐 있어?
예! 아싸.
어?
어, 어, <gasps> 어머.
끝났다!
어!
어?
어, 끝났다.
뭐야?
아,
다들 모이세요. 사진 찍읍시다, 다들.
어, 예.
우리 기념하면서.
어, 예.
아, 나 네더 하이웨이 됐는데.
사, 사장, 투사장님.
다들 김치.
근데 호텔 사고 랜드마크 더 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왜 안 끝나냐?
그래, 한 번 더 사야 돼.
아, 그래?
랜드마크.
어, 어디 가지?
광산 가야지.
어, 나 광산밖에 지금 답이 없잖아.
얼음도 없었고요.
어?
어?
오, 오, 오. 그만?
에이, 거짓말하지 마.
어,
<laughs> 와, 나 십오만 원이다.
십오만 원?
나 현금 부자.
어딨니 나?
저기.
아이템.
아이템. 어?
남의 말이네.
저 한번 입후보 하고 싶습니다.
나 한 번만. 나쁘지 않지.
걸어보고 싶네.
어,
어!
어, 뭐야? 야!
뭐야?
어, 뭐야?
피해지!
뭐야?
다, 진짜 다들 모이세요.
야, 한 번에 이렇게 되는 건 좀 아니지.
다들 오세요.
아,
이거는 제 공입니다, 투사장님.
맞습니다.
우와,
아.
와.
대박.
진욱이.
아이고.
와, 막턴 떴다.
와.
소유권 어떻게 안 되나?
없어. 아이템 들고 있는 사람이 없어 애초에.
그래, 이거 아껴 써야 돼.
아유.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아, 아.
와. 야, 그 와중에 나 그래도 삼 등 했다. 와, 이거 처음 봤어, 근데 신호기.
소리 어딨어?
<laughs> 이거 스크롤 올려서 보유 토지 봐봐.
우리,
새치보틀 사백 원.
<laughs> 저렴하네.
<laughs> 아유, 발붙일 공간이 없네 그냥.
저렴하네.
야, 근데 우리
원룸 고시원 사네, 고시원.
고시원 살아.
재밌게 했다, 그래도. 재밌었어.
아, 뜨거웠다, 뜨거웠어.
좋았다.